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익거래 연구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엘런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구독자 한 분을 직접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날이라서 이렇게 인사를 먼저 드리게 됐습니다. 유튜브로 직접 인사드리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보니 어, 부족한 점이 좀 아무래도 많을 것 같은데요. 어, 대신에 있는 그대로 솔직한 과정을 중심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결과를 먼저 보여드리기보다 차익거래라는 시스템을 구독자분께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어, 계시는지 본인의 경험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담아보겠습니다. 간단히 저희 소개도 좀 드리자면요. 엘런 차익거래 연구소는 어, 가상자산 차익거래 시스템을 연구하고 운영해온 지 어, 대략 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외부에 알리는 것보다 정말 다양한 시장 환경에서 이 구조가 실제로 작동하는지만 계속 검증해 왔고요. 충분히 검증이 됐다고 판단한 이후에야 이렇게 외부적으로 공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어, 여러 번의 개발 방식 변경과 구조적인 밸런싱 과정을 거치면서 특정 상황에서만 잘 되는 시스템이 아니라 시장 환경이 달라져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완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구독자 챌린지는 그 결과를 자랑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이 구조가 실제로 가능한 방식인지, 또한 요즘 같은 불황에도 차익거래가 실제로 가능한 구조인지를 우리 구독자 입장에서 느끼는 객관적인 사실과 함께 모든 걸 확인해보는 검증의 시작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 가상자산에 관심이 많거나 차익거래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희는 차익거래 구조에 대한 쉬운 설명과 실제 성과를 바탕으로 어, 월간 리포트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더욱 유익한 정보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그럼 이제 인터뷰 현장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저는 전북 군산에서 왔고요.
네.
나이는
네.
아무래도 조금 어, 저축만 하기는 뭐해서 투자를 하고 싶어서 이제 상담차 아니면 뭐 이런 거 저런 거 물어보려고 방문을 해- 했습니다.
네. 아, 아, 네. 평소에 그럼 유튜브 주로 어떤 거 많이 보세요, 그러면?
저는 뭐 그냥 유튜브는 그냥 서- 거의 자동 매매를 검색을 한 다음에 라이브 켜져 있는 걸 주로 많이 보고 있어요.
아, 평소에도 그러면은 자동매매나 코인 관련된 콘텐츠를 많이 보시는 거네요.
네. 네네. 네네. 그 워낙 관심이 많아서
아, 그러면 자동매매나 이런 차익거래에 대한 건 처음에 언제쯤 접하게 되신 거예요?
차익거래는 거의 자동 매매 초기에는 접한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그런 프로그램을 쓰, 썼거나 네네, 한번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한 뭐 한 삼, 삼 년 전? 삼 년 전, 그쵸.
네.
아, 그전에는 뭐 이제 개인적으로 뭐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같은 거 그냥 개인 매매로 사고 막 그냥.
그냥 업비트에서 그냥 개인 매매로 이것저것 사보기도 했고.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러면 아까 잠깐 말씀하시긴 했는데 기존에 자동 매매나 프로그램 사용하셨던 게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예. 그, 그게 좀 몇 가지 정도 되세요?
적어도 이것저것 다 합치면 한 다섯 가지 정도는 써본 것 같아요.
아, 다섯 가지요? 아, 그 관심이 진짜 많으셨네.
관심이 많아서 많이 써봤는데 실제로 다 손실만 일어난 상태라 쓰다가 다 멈춘 상태였어요.
네. 아, 그럼 그거, 그걸 접하신 게 그럼 누가 이렇게 권해서 접하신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찾아보다가 그렇게 접하게 되신?
뭐 하도 에이아이, 에이아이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고 나서 뭐 자동 매매랑 연동이 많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일부러 자동 매매 검색을 해서 많이 찾아보기도 했고요.
아, 네, 네. 어,
그러면서 뭐, 뭐 이런 데서도 많이 접하기도 했고요.
어,
거의 구매는 많이 했어요.
약간 경험 후기 이런 걸로 얘기한다고 하면은 되게 좋은 경험이 됐을 것 같은데, 그쵸,
그렇죠. 많은 프로그램을 접해봐가지고 대부분이 거짓말이구나 이런 게 너무 심해서 정확하게 딱.
그쵸. 뭐, 이제는 돌아가는 것만 조금 봐도 알, 아, 아시겠네요. 그쵸.
네, 네, 조금 돌아가는 거 보다 보면 아, 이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기도 하고, 대부분 이제 저는 저- 선물 프로그램 위주로 많이 쓰다 보니까 선물 프로그램은 대부분 거의 물, 물을 많이 타더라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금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청산에 가까워지는 수밖에 없어서 저도 청산을 몇 번 겪기도 했고,
어, 그쵸. 어, 청산을 겪으면 그걸 또 다시 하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쵸?
다시 하기가 쉽지 않은데
돈이 있어도 그렇지 않나요?
그래도 이제 그래도 다시 그 원금을 복구해야겠다?
어,
그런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다시 하게 되더라고요.
아,
아니면 다른 선물 프로그램 다시 찾아보던지.
어, 그러면 그래도 하- 그걸 하면서 따셨, 그, 손익을 보시잖아요.
네.
예, 수익을 보실 때도 좀 있으셨어요, 그러면?
결국엔 수익을 보다가 결국에는 청산에 가까워지는, 다 거의 청산에 가까웠어요. 거의 다.
잠깐, 잠깐 수익 보다가,
네. 처음에 이제 수익이 좋으니까 이제 조금씩 이제 자금을 조금 더 투입을 하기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한순간에 방향이 나와버리게 되면 제가 포지션을 역방향으로 갖고 있다고 하면 결국엔 청산을, 청산을 당하더라고요.
네. 그쵸. 선물이니까 또 아무래도.
네. 결,
레버리지도 좀 약간 고레버리지 쓰는 편이었나요?
고레버리지를 쓰지 않더라도 물을 자주 타다 보니까 결국엔 자금이 다 들어가고 결국엔 어떤 큰 이슈가 나와서 방향이 한 번에 바뀌게 되면 결국에는 청산.
네. 아, 그렇게 됐구나.
그래서 그 뒤로는 당분간 안 하고 계셨던 거예요?
당분간 안 하면서 계속 자동 매매를 검색을 해서 프로그램을 계속 서칭은 하고 있었어요.
네.
솔직히.
아, 그러다가 이제 저희 거를 발견을 하시게 된 거고,
네.
처음 저희 거 봤을 때 좀 어떠셨어요? 느낌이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뭔가 안정적이다. 우선 기본적인 게 하도 청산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안정적인 게 이제 우선시, 그러니까 수익률보다는 안정적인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이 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차익거래다 보니까 어, 손실은 크게는 아직 날 것 같지는 않다는 판단 하에 진행을 했던 거라서.
아, 리스크, 리스크에 대해서. 아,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저희도 그런 방향을 많이 추구를 하고 있기는 해요.
네.
수익이야 당연히 좋을 때는 누구나 수익을 볼 수는 있지만 안 좋을 때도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대응이 되는지가 사실 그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또 그런 방향으로 저희가 사실 유튜브 초기라 콘텐츠도 뭐 거의 몇 개 있지도 않은 상황이었는데 그 느낌을 너무 잘 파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심지어 메일로 바로 문의 주셨었잖아요, 처음에.
네, 맞아요. 메일로 바로 문의 주- 하고 아무래도 이제 조금 그 전에 뭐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갈 게 있어가지고 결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돈을 그쪽에 많이 쏟아붓다 보니까 이제 자금이 없어서 조금 늦게 했던 거라서.
그렇죠. 그렇죠. 아, 아무래도. 맞아요. 맞아요. 사실 지금 이제 오늘 날짜가 십이월 이십일일이니까 어제 저희가 처음 시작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신기한 것도 있고 많은, 뭐 많은 느낌이 들었을 텐데 이건 좀 다르구나라고 좀 특별하게 생각이 들 만하신 포인트나 이런 게 좀 있나요?
그냥 뭐 특별한 것보다 너무 안정적이다. 그래서 이제 리스크가 없다 보니까 마, 마음 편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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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면 그게 이제 뭐 조금 더 설명을 한다고 하면은 어떤 부분일까요?
네.
뭐 그냥 포지션이 그냥 알아서 계속 교체가 되는 그런 부분인가요?
그렇죠. 알아서 교체가 되기도 하고 그렇다고 수익이 안 나는 구조도 아니고 조금이라도 계속 수익을 쌓아가는 방향으로 하다 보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무엇보다 이제 선물 프로그램은 아닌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마음이 편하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내가 포지션을 선물을 하게 되면 포지션을 잡고 있다고 하면 잠자는 것도 조금 애매하고 계속 보- 쳐다보고 있게 되고 실제로 이제 일상생활을 하는, 하면서 뭐 업무도 보면서 해야 되는데 계속 거기에 신경이 계속 가 있는데 이거는 전혀 그렇지는 않아가지고 훨씬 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음이 좀 편한 부분이, 아, 그래요.
네, 마음이 너무 편해서 우선 그게 좋아요.
뭐 아시겠지만 선물이 백 퍼센트 안 들어가는 거는 아닙니다.
네네네.
네, 일부 들어가는데 그게 이제 밸런스는 잡는 과정에서 예, 들어가는 거지.
네네.
선물이 주가 되고 선물이 베이스로 수익이 나는 거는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거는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혹시 뭐 오시기 전이나 평소에 좀 궁금하셨던 거나 좀 그런 게 있나요?
제가 평소에 연락을 자주 드리면서 계속 물어보고 있는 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더 구체적인 거로 아직 궁금한 건 딱히 없는 상황이라서 그 전에 거의 대부분 질문을 다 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아, 그쵸.
네네.
네, 저도 어제 카톡이 많이 오다 보니까 좀 늦을 때도 있기는 한데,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거 하시면서 좀 뭐, 이거는 꼭 내가 확인해 봐야겠다, 더 알고 싶다라고 생각하실 만한 부분이 있나요?
아유, 그것도 예, 그냥 수익 수익이 어떻게 나올지 아니면 거의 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거는 딱히. 네.
항상 안정적이면 수익이 조금이라도 나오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있어갖고 요 근래는 그래서 수익 일 퍼센트만 나와도 너무 감지덕지한 거라서 그래서 그거 말고는 뭐 크게 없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조금 더 이제 제가 써보고 좋으면 주위에 추천해 줄 수도 있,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게 더 그래서 아직까지는 크게 궁금한 사항도 없고 지금처럼만 해도 저는 충분하다 보고 있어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사실 이제 외부 노출이나 공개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하고 이제 외부 활동을 조금씩 시작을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모시게 된 분들 같은 분들 위주라고 하면은 저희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기존의 경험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리스크고 심리적으로 계속 어려웠는지에 대한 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니까 사실 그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뭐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문제 없을 겁니다. 저희 뭐 이미 오 년 이상 개발해보면서 증명이 되어 온 거니까.
네. 네. 네.
예. 그래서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생기, 예, 생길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뭐 하고 싶은 말이나 뭐 그런 거 없으실까요? 따로? 그런 거는 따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인터뷰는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번 구독자 챌린지 영상은 차익거래 시스템에 대한 실질적인 체험과 검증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분과 처음 이야기를 나눌 때 차익거래에 대한 현실적인 효능감은 최소 천만 원부터 검증이 가능하다라고 안내드려서 어, 구독자분께서도 천만 원으로 진행하시길 원하셨고, 사실 빠른 챌린지 참여를 위해서 올라오시기 전부터 먼저 각 거래소 본인 계정마다 어, 예치금 분배와 아이피 전달부터 빠른 시작을 위한 모든 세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내려가신 뒤에는 저와 카톡으로 이야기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인터뷰 때 미처 말씀하시지 못한 피해 사례와 진심 어린 후기까지 남겨주셨는데, 아, 정말 이런 경험까지 하셨었구나 라고 느끼면서 어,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엘런 차익거래 연구소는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뢰받는 차익거래 채널을 만들기 위해 투명하게 공개하고 앞으로도 많은 분들과 객관적인 검증을 통해 인정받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